네, 내년에 35살 정묘생 토끼띠.
토끼띠.
네.
내년이면 2021년.
21년도 토끼띠 운세 제가 얘기해 드릴게요.
네네.
이제 35살 토끼띠는 내년에 직장으로다가 왜 우르르 소리가 나오는지 몰라요. 우르르 소리가 좋은 소리면은 참 좋은데 우르르 소리가 아마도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안 좋은 것도 알고 가면은 또 이거를 뒤바꿀 수도 있는 게 있어요. 뒤바꿀 수도 있는 게 있는데 직장에 다니는 분한테 제가 한번 얘기를 해드리려고 그래요.
음,
지금 이제 직장 들어간 지가 분명히 얼마 안 된 초년생들이랑 거진 비슷한 사람들이거든요.
음,
이 사람들은 35살 정도면은 초년생이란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그런데 욕심을 내서 그래요.
음.
위에 거를 넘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웃사람이 하는 일을 나도 저거 할 수가 있는데 이제 들어간 지 불과 4, 5년, 한 5, 6년 이렇게 됐을 텐데도 불구하고 이제 잘하다 보니까 또 잘하려고 하다 보니까 내가 하는 일 외에 옆에 사람은 나하고 하는 일이 분명히 틀리거든요.
아, 음, 나서지 말아라.
저것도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또 위에 사람들 일도 이건 뭐 이 정도면 나도 저거 할 수 있을 것 같아. 넘보지 말고 나한테 주어진 것만 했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면은 참 좋은데 토끼띠가 은근히 욕심이 있어. 내년에 8월달 토끼띠.
8월 토끼띠.
네. 8월달 토끼띠는 진짜 숨을 조금 숨 쉬는 것조차도 조금 이렇게 눌러야 돼.
아,
8월 생일만 제가 얘기해 주는 거예요.
왜
8월달 생일이 내년에는 별로 안 좋아요.
참아라.
정말로 안 좋으니까는 그냥 누르고 참고 그냥 있어 보세요. 좋은 소식이 있고 또 이제 47살 을묘생 토끼띠.
네네.
물은 가득 들어왔는데 계속 가득 들어오면 안 돼요. 들어온 만큼 흘러나가야 넘치지가 않거든요.
넘치면 안 돼요.
근데 잘못하면 내년에 넘친단 말이에요. 운도 들어온다.
들어오는 건 자기가 욕심을 부려 들어오는 건가요?
예, 들어오는 건 내가 욕심을 부려서 들어오는 건데 어느 정도까지만, 어느 선만 하나, 그릇 하나 찰랑찰랑하게 하지 마시고 딱 한 요 정도 7읍 정도까지만 받아들이면은 누구 말 맞다나 만사 형통이라고 그러잖아요.
아, 아, 음, 아,
그래서 참 좋아요. 내년에 먹을 게 생긴단 말이에요. 입을 옷이 생기고 먹을 게 생기는데 하나 입었으면 되는데 하나 또 외투를 더 걸치고 싶고, 먹었는데 간식을 더 맛있는 걸 먹고 싶고, 그건 하지 마세요. 그렇게 하지 않아도 이미 운은 들어와 있어요.
음,
운은. 그 운을 잘 이용을 하셔요. 그러면 전반전 운은 너무 좋아요.
음. 그럼 만약에 물이 이렇게 넘치면 어떻게 돼요?
넘치면 안 되죠. 넘치면 다 쏟아야 돼요.
그러니까 욕심을 좀 덜 부려라.
넘치면은 어떻게 되느냐. 물이 밑에 있는 물까지 다 흙탕물이 돼가지고서 어쩔 수 없이 그 물은 쏟아버리고 새로 물을 받아야 되잖아요.
없어진다. 얼마나 수고스러울까.
그거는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물을 넘치지 않게끔만 받아들이세요. 그러면은 내년 운은 좋아요. 47살이.
좋은데 그거 조심해라.
그거를 조심하세요. 네.
네네네.
또 이제 59세 계묘생들 59살 먹은 분들은 58살에도 힘들었어요. 58살 경자년 올해도 무척 힘들어요. 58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아파서 병원 다니는 사람들도 많았을 거고, 다 때려 엎어라 해가지고 그냥 다 뒤 엎은 사람들도 있고, 문 닫아라 해가지고 그냥 문 닫은 사람들도 있고, 물론 코로나 때문에도 그랬지만 아니에요. 내 운이 나빠서 코로나에 그냥 거기 걸려들은 것처럼 그냥 그렇게 한 거거든요. 근데 내년에 2021년도 신축년 해운년에 가서는 그래도 뭐 실오라기라도 자꾸 지푸라기라도 잡을 운기가 들어왔어.
음,
뭐래도 이렇게 자꾸 일어나야 되잖아요.
그렇죠.
나는 쓰러져 있는데 옆에 누가 와서 야, 나 손잡고 일어나라. 이거 나랑 그냥 같이 가자. 이거 너 밥 안 먹으니 나랑 같이 밥 먹자. 이거는 밥 먹자는 거는 돈을 같이 벌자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올보다는 내년에 신축년에는 괜찮아요. 그렇다고 막 배란간에 정월달서부터 확 좋아지는 건 아니고 나쁜 운기는 어느 정도 정월달까지 흘러가요.
그러면 2월 달이 토끼달인데 2월 달서부터는 이제 조금 자중을 하고 눈치 보진 말아요.
음,
대신에. 눈치를 많이 보는 격이에요. 50아무씩. 이제 얼른 얘기해서 이분은 물을 갖다가 넘어 이거를 받을까 말을까 하는 게 그게 눈치 보는 거예요. 눈치는 보지 말고 내 직성대로 가세요.
음.
그러면은 괜찮아요. 그리고 교편 잡는 분, 교직에 있는 분, 펜대 굴리시는 분이요.
교직. 네네.
교직에서는 펜대를 굴리잖아요.
네네네. 네.
조금 과욕을 하지 마세요. 과욕.
선생님들.
네.
아,
과욕을 하면은 여태 배운 게 뭘 가르쳤는지 모르는 거야, 학생들은.
음,
내가 배웠는데 뭘 선생님이 가르쳐서 남은 게 뭐지가 이렇게 돼요. 과욕은 금물이에요. 왜 그러냐면은 코로나로 인해서 공부를 못했기 때문에 그거를 더 많이 알게끔 해주려고 가리키는 건데 불구하고도 뭐가 뭔지를 모르는 거야, 학생들은.
음.
그래서 교직에 있는 분은 조금 말을 아끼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를 하더라도 머릿속에 들어가고 기억에 남을 그것만 교훈을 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생각이 나서 말씀드리는 건데, 아까 띠가 그해 띠가 그해, 그러니까 막 예를 들어서 범띠가 범띠달에 태어나면 좋은 거예요?
예. 예. 아니, 나쁜 거예요.
그러면 저기 뭐야, 토끼는 토끼달에 태어나는 것도 다 그래요?
안 좋죠. 이제 날짜, 생일 날짜에 가서 있는데, 틀어지는, 대가 왜 틀어지느냐면은 내년을 얘기해 줄게요.
또 틀어지고.
내년에 이제 신축년이에요.
네,
그러면 내년에 이제 소띠들이 아, 내 띠를 만났으니까 난 뭐 올해 얼마든지 할 수가 있어. 먹이를 갖고 둘이 노나 먹어야 되잖아.
아, 소띠가 많아서.
소띠 년에 소띠 달에 태어나면은 노나 먹어야 되잖아.
아, 같은 소가 두 개 들어가서.
그렇지.
네네.
범띠가 범달에 태어나고 양날에 태어났어.
네네.
범달에 양날에 태어났거든요. 그러면은 겨울이면은 먹을 게 많지가 않아.
음,
다 와서 잡아먹어야 되는 거야. 그죠? 그러면은 추운 달에 1월 달이면 눈도 덮여 있고 어디 가서 뭘 잡아먹을 거야. 먹을 게 저기 하나가 있는데. 그럼 범이 둘이잖아요.
네, 나눠 먹어야 되는 거.
그럼 눈을 똑바로 뜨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걸 먹으려면 말도 못해. 근데 태어난 건 양날이잖아요. 어?
네네네.
양날에 태어났잖아요.
양날.
그러면 양은 좀 순하단 말이야. 그래서 이 사람이 순한 것 같으면서도 독한 사람이에요.
아.
그 사람.